블로그 글쓰기요. 솔직히 열심히 쓰면 되는 줄 아셨죠? 근데 그게 됐으면 지금 이 영상 필요도 없습니다. 오늘은 매출로 이어지는 블로그 글쓰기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 단순히 조회수 올리기, 제목 잘 짓기 이런 내용이 아니라 매출로 이어지는 핵심 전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블로그 글로 문의가 영 건이던 사장님들, 오늘부턴 절대 힘들게 글 쓰지 마세요. 매출 전환이 되는 블로그 글쓰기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문의와 구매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핵심적인 두 가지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영상 마지막에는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샘플 양식도 알려드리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빚덩이에서 시작해서 삼 년 만에 매출 열네 배를 달성한 이룸씨입니다. 블로그에 정말 열심히 글을 쓰지만 왜 내 블로그만 문의가 한 건도 없을까요? 조회수 때문일까요? 아니면 제목이 문제일까요? 그것도 아니면 상위 노출이 안 돼서? 저도 처음엔 그런 줄 알았어요. 꾸준히 글을 쓰고 상품 소개를 했지만 아무 반응이 없었어요. 그러다 가장 중요한 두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그 이후부터 글 쓰는 방법을 바꿨더니 문의가 오고 매출로 이어지기 시작했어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블로그 글을 통해 매출을 올리고 싶은 사장님들 중 구십 퍼센트는 완전히 잘못된 방식으로 시작을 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 조회수와 상위 노출이 매출을 가져다 준다고 믿는다는 겁니다. 어, 당연한 거 아니야? 하실 텐데요. 전혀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은 구매나 문의로의 전환율이 가장 중요합니다. 즉, 몇 명이 들어왔느냐 보다 그중 몇 명이 실제로 문의하고 구매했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블로그 글쓰기는 크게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개인 수익형 글쓰기입니다. 체험단, 원고료, 애드포스트를 목적으로 한 글쓰기입니다. 대부분의 개인 블로거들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두 번째는 상품이나 서비스를 팔기 위한 브랜드 블로그 마케팅을 위한 글쓰기입니다. 우리는 당연히 두 번째 유형인 브랜드 마케팅을 위한 글쓰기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자영업자들은 첫 번째 방식, 즉 조회수와 상위 노출 중심의 글쓰기를 그대로 따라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웃수를 늘려라, 일일 일 포, 이 포 해야 한다 라는 전략과는 잘 안 맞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사람은 불특정 다수가 아니라 우리를 원하는 고객들, 그리고 그 욕구를 정확히 타겟팅해서 글을 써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내 글이 노출이 많이 돼서 많은 사람들이 읽고 많이 찾아오는 게 더 좋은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구십칠 퍼센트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블로그 중 구십구 퍼센트는 바로 그 상위 삼 퍼센트에 해당하지 않을 것이고, 그렇다면 현실적으로 여러분의 글은 노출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만일 내 블로그가 상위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최적 블로그다? 어, 그렇다면 마음대로 쓰셔도 됩니다. 그러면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읽지도 않을 건데 블로그 글 쓰는 것 자체가 시간 낭비, 에너지 낭비 아닌가. 어차피 노출도 안 될 건데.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목적에 맞게 불특정 다수가 아니라 내 매장, 상품, 서비스를 찾는 고객을 정확히 타겟팅해서 글을 작성해야 합니다. 비유를 하자면 크게 홈런 날려서 점수 삼 점을 내는 것보다는 볼넷으로 출루를 해서라도 일 점씩 득점해 가는 것이 우리가 가야 할 방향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제가 깨달은 가장 중요한 사실 중 하나였습니다. 자, 조회수도 중요하지 않고 상위 노출에도 목숨 걸지 말라면 어떻게 글을 써야 할까요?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일. 고객이 검색할 만한 키워드로 제목을 만든다. 이. 상품의 특징이 아닌 고객이 얻을 이익을 중심으로 글을 쓴다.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인기 키워드에 의존해서 글을 쓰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내 상품을 찾는 고객이 실제로 검색할 법한 구체적인 문장입니다. 왜냐하면 상위 노출은 블로그 지수, 인기도, 전문성 등등에 따라 결정되는데 여러분의 블로그는 지수도 높지 않고 그렇지 않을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긴 키워드로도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글을 썼는데 조회수가 오십 회도 안 돼요. 한 명밖에 문의가 안 왔어요. 이래도 되는 건가요? 네, 괜찮습니다. 한 명이라도 문의했다면 성공입니다. 아예 글을 안 썼으면 그 한 명도 문의가 안 왔을 거니까. 그러니 실망하지 마시고 이렇게 꾸준히 늘려가시면 됩니다. 두 번째, 고객의 이익 위주로 작성하라고 했는데요. 대부분의 사장님들은 홍보하고 싶은 마음에 가게 자랑, 상품 자랑 위주로 글을 씁니다. 근데 고객은 그런 내용에 사실상 관심이 없어요. 이 상품, 이 매장이 나에게 이익을 주는가, 내가 원하는 것을 해결해 주는가, 이 점을 만족시킬 때 문의와 구매로 이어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이 둘 중에 여러분은 어떤 글이 더 고객의 입장을 생각하며 쓴 글로 느껴지실까요? 내 매장이나 상품을 자랑하고 싶은 그 마음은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러나 그 욕구를 꾹 누르고 고객에게 이익이 될 만한 내용 위주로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아, 너무 글쓰기가 어려워요. 좀 쉬운 방법 없나요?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간단한 양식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일. 공감으로 글 시작하기. 고객이 겪는 문제 혹은 고객이 원하는 부분에 대해 공감해 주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이. 이력으로 신뢰 쌓기. 여러분의 경험, 경력을 간단히 써서 신뢰도를 줍니다. 단 주의점은 자랑으로 보이지 않게끔 써야 합니다. 삼. 상품과 이익을 제시하기. 이제 본론이 여기에 해당되는데요. 내 매장, 상품, 서비스에 대한 특징이나 장점을 쓰면서 고객이 누릴 이익도 반드시 작성해 줍니다. 할인 혜택과 같은 직접적 이익이나 내 상품을 이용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정서적 만족감 같은 것도 모두 여기에 해당됩니다. 사. 행동 유도하기. 매장 방문이 목적이라면 반드시 블로그 글 안에 내 매장의 지도 등록을 하시고 예약, 네이버 톡톡 등을 연결합니다. 문의를 받아야 하는 업종이라면 연락처 및 구체적 안내사항도 적습니다. 이 네 가지 구조만 지켜도 자랑만 하는 다른 매장의 블로그보다는 구매 및 문의 전환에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좀 더 세밀한 디테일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빚덩이에서 시작해서 지역구 일 등 떡집이 된 이룸씨의 노하우나 가게 매출 상승에 대한 노하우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요. 장사에 정말 필요한 실전 노하우들, 매출을 올리는 전략, 손님을 모으는 마케팅 방법까지 영상 올라오자마자 가장 먼저 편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영업 혼자 하니 외롭고 막막하잖아요. 좋은 정보, 정확한 방향 놓치지 마세요. 구독 하나로 여러분의 장사의 흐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자영업자분들 파이팅! 감사합니다.